대박이야. 이름을 임대박이라고 지어야 될다마는 빚을 내고 살아라는 사주라 화려하게 살아라는 사주란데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했어. 어린 시절에도 우여곡절이 많았고 부모의 덕이 그렇게 없어라 했고 혼자 자수성가해라 하는 그런 사주라. 이 사람은 할매가 따라다니면서 도와주네. 내년에는 봄에 다섯 수 들어오잖아. 35. 건강이라든가 사고수는 조금 조심은 해야 돼.
올해 기운은 어때요?
볼 게 뭐 있노? 좋아. 또 곡 하나 잘 받아서 또 대박 터질 일도 있고. 그냥 이 사람은 갖다 발 담그는 데마다 다 대박이다. 내가 그랬잖아. 이름을 임대박으로 바꾸라고. 제2의 나훈아가 될 수가 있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지는 않은데 자기 관리하느냐고 꽁꽁 숨겨놨어. 절대 못 찾아. 좀 있으면은 한 2년? 결혼 소식 들려오겠다. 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남다른 사주가 있다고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남다른 사주는 어떤 사주예요?
하늘이 내린 사주지. 발 딛는 곳마다, 말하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대환영을 받으면 하늘이 내린 사주 아니야?
사주 한 명을 가져왔는데 이 사람 남다른지 한번 봐주세요.
대박 물건 들고 왔다. 대박. 대박이야. 이름을 임대박이라고 지어야 될다마는 임대박이.
어떤 사람이에요?
딱 사주를 보면 사주가 엄청 센 사주거든. 자리를 조금 잡고 그래도 이름을 날렸다. 빚을 내고 살아라는 사주라 화려하게 살아라는 사주란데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했어. 어린 시절에도 우여곡절이 많았고 부모의 덕이 그렇게 없어라 했고 혼자 자수성가해라 하는 그런 사주라. 이 사람을 볼라 하니까는 나 어디 노래배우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이 사람은 할매가 따라다니면서 도와주네. 임씨 이러면 또 답 다 나왔네. 그러면 이름 안 가르치지도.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요. 이 사람 임영웅이에요. 올해 기운은 어때요?
볼 게 뭐 있노? 좋아. 좀 있으면은 한 2년? 결혼 소식 들려오겠다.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지는 않은데 자기 관리하느냐고 꽁꽁 숨겨놨어. 절대 못 찾아.
혹시나 결혼을 하면 지금의 인기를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 너 곡 하나 잘 받아서 또 대박 터질 일도 있고 내년에 뭐 조금 이렇게 좋은 일이 조금 있을 거야.
미스터 트롯을 나와서 잘 됐거든요. 왜 그전에는 그런 기운이 안 들어온 건가요?
사람마다 들어오는 운의 시기가 다 있잖아. 평생 살아갈 적에 우리가 운이 들어오는 게 몇 번 있다 그러잖아. 그 운이 이제 들어왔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도 많이 노력을 하고 노력파야. 인성도 뭐 이렇게 나쁜 인성도 아니고 그 대신에 어려운 사람도 많이 도와줘야 되고 많이 베풀고 살아야 돼. 그래야지 이 사람이 명땜을 하고 스스로 스크래치 나는 일이 없어. 그리고 이 사람은 벌면 벌 만큼의 돈을 뿌려야 돼. 어려운 사람들한테. 보시를 많이 해야 돼. 왜냐 그러면 이 노래로 안 풀렸으면 이 딱 사주는 우리 같은 사주거든. 그러면 얼마나 팔자가 세겠어. 그래도 어떻게 기운을 잘 만나서 이름이 나고 성공을 지금 했잖아. 그러면 자기가 성공을 해갖고 자기가 먹은 만큼의 대가를 뿌려야 되고 보시를 해야 되고 도와줘야 되지. 이 사람이 사람 자체가 순하고 여려. 근데 고집이 조금 많이 세거든. 자기 주장을 잘 안 부리는데 한 번씩 자기 주장을 좀 세게 부릴 때가 있어. 그거에는 좀 조심은 해야 돼. 안 그러면 그 고집 때문에 아닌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 할아버지가 그러셔.
할아버지 맞나?
<laughs> 지금 최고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잖아요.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그냥 쭉 가. 타고났어 그거는. 제2의 나훈아가 될 수가 있지.
미스트롯 그 시즌 때 임영웅 씨가 특히 잘 됐는데 그런 운을 잘 잡았어요.
그치. 이 사람이 딱 들어왔을 때 그 운을 잘 잡았는 게, 이 사람은 있지, 조상의 덕으로 먹고 살아가는 사람이야. 내가 아까 그랬잖아. 할매가 따라다니면서 도와준다고. 그 할매 덕을 많이 보고 있지.
연기도 좀 도전하려고 하고 다른 면도 도전을 해도 될까요?
그냥 이 사람은 갖다 발 담그는 데마다 다 대박이다. 내가 그랬잖아. 이름을 임대박으로 바꾸라고. 근데 이 사람은 남한테 있지, 될 수 있으면 책을 안 잡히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 차라리 지가 손해보면은 손해봤지 이득을 취하지 않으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가는 방법을 택을 잘했지. 그리고 자기가 지금 잘 나간다고 어깨에 힘주고 의시되는 게 없잖아. 이렇게 보면은 지인들이나 뭐 친구들이나 무슨 잔치 있고 결혼식 있고 이러면 스케줄이 암만 바빠도 쫓아가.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자기가 받은 만큼 또 베풀 줄을 아니까는 태클 걸려 들어올 게 없지.
진짜 다 가진 사람이네요.
그치. 부럽지.
더 잘 되기 위해서 어떤 면을 조심을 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내년에는 봄에 다섯 수 들어오잖아. 35. 건강이라든가 사고수는 조금 조심은 해야 돼.